각 상임위 아래에 있는 법안 소위에서 한 명의 의원이라도 반대하면 계속 심사로 보류하며 이견을 좁혀가지 표결을 강행하지 않는 것이 국회의 원칙입니다. 그런데 지금의 이십이 대 국회는 어떤 모습입니까? 무조건 표결입니다. 이십이 대 국회 시작 팔 개월 만에 상임위 소위 합쳐서 백십삼 건의 법안을 반대 의견이 있음에도 상임위와 소위에서 표결로 처리했습니다. 십구 대 국회는 사 년 동안 열 건, 이십 대 국회는 일곱 건에 불과했는데 말입니다. 이 추세라면 이십이 대 국회는 사 년 임기 동안 오백여 건의 이상을, 오백여 건 이상을 여야 합의 없이 거대 야당이 단독 강행 처리할 것으로 추산할 수 있습니다. 왜 이것이 가능해졌을까요? 국회의장, 법사위원장은 모두 야당이 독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의장, 법사위원장을 여야에 각각 안배해 원구성을 협상하는 것은 오랜 국회의 관행입니다. 의장과 법사위원장을 한 정당이 독식하면 단 하루만 해도 법안을 단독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막기 위해서입니다. 그러나 이십일 대 국회에서 민주당은 여야 원구성 협상이 종료되지 않은 채로 단 칠 일 만에 국회의장을 단독 선출하면서 국회를 단독 개원했습니다. 여당이 야당 없이 단독으로 국회를 개원한 것은 민주화 이전인 천구백육십칠 년 칠 대 국회에 이어 헌정사상 두 번째 일입니다. 이후 사십칠 일 만에 민주당은 단독 강행 처리로 법사위를 비롯한 모든 상임위를 독식했습니다. 민주화 이후 최초로 교섭단체 비율로 상임위원장을 배분하지 않고 제일 당이 단독으로 선출한 국회가 된 것입니다. 이번 이십이 대 국회는 개원 후 이십 일, 이십팔 일 만에 국회의장, 법사위원장, 운영위원장, 예결위원장까지 모두 독차지하는 원구성이 이루어졌습니다. 이 역시도 타협과 합의의 여지를 남겨두지 않은 다수결 만능주의 폭압에 의한 원구성 독재였습니다. 그러나 십팔 대 한나라당이 백팔십 석에 육박하는 거대 여당이었던 십팔 대 국회에서 한나라당은 국회의 합의 정신을 우선해 팔십팔 일간의 오랜 협의를 통해 여야 합의로 상임위를 안배한 바 있습니다. 국회의장은 여당인 한나라당이, 법사위원장은 야당인 민주당이 맡도록 함으로써 원활한 국정운영이 가능하게 하면서도 견제와 균형을 맞추었던 것입니다.